두 번째, 투자자. 한번 이거는 타임라인을 그려서 한번 생각해 볼게요. 정우대리가 투자자라고 생각해봐. 벤처기업에 투자를 해. 투자 시점이 있겠지. 투자를 했어. 그러면 결국엔 얘는 뭐가 돼? 매각. 매각 시점이 있겠지. 그래서 혜택이 두 가지가 있는 거야. 투자를 했을 때 받는 혜택이 있고 내가 팔았을 때 받는 혜택이 있고. 이건 심플하죠. 그럼 투자를 했을 때 받는 혜택은 뭐가 있어요? 소득공제. 투자 금액이 3천만 원까지는 100% 소득공제. 3천에서 5천만 원까지는 75% 소득공제. 5천만 원이 넘어가는 부분은 50% 소득공제. 그럼 우리가 예를 들어서 소득공제잖아. 그러면 내가 3천만 원을 투자를 했어. 100% 소득공제면 내가 돌려받는 세금이 3천만 원이라는 거예요. 착각하면 안 돼요. 100%라고 해서 투자금 전액을 돌려주는 건 아니에요. 그러면은 투자 안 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 <laughs> 전 국민 다 하겠지. 소득공제니까 이 해당 소득에 대한 세금만큼을 내가 돌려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3천만 원인데 각자가 적용받는 세율은 현재 내 소득에 따라 달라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뭐 가장 높은 45% 세율을 적용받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20%. 그래서 그냥 예를 들어서 내가 지금 30%의 세율을 적용받고 있다 라고 하면은 나는 세금으로 치면은 900만 원을 돌려받는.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왜 3천만 원 다 안 돌려주냐 이런 얘기하면은 서로 이제 피곤해지는 거예요. <laughs> 그때부터. 오케이. 내가 이때 3천만 원에 샀어. 맞죠? 그럼 나는 세금으로 얼마 돌려받았죠? 900. 오케이. 여기까지 이해됐지? 시간이 흘렀어. 3억이 됐다 칩시다. 10배가 됐어. 돈을 벌었잖아. 그럼 이게 양도소득이거든요. 주식 양도소득. 얼마 벌었어요? 2억 7천을 번 거지. 그럼 여기에 대한 세금을 내야 될 거 아니야. 맞죠? 원래는 내야 될 거야. 근데 아까 뭐라 그랬죠? 100% 면제. 감면. 이거 세금 안 내. 엄청 파격적인 혜택 아니에요. 근데 리스크는 뭐야? 휴지가 될 수도 있지. <laughs> 뭐 스타트업 많이 봤잖아요. 벤처란 게 뭐야? 벤처 우리가. 벤처의 영어가 이거잖아. 이게 무슨 뜻을 갖고 있어, 그냥. 모험적인. 그렇지. 모험자본이잖아. 10배가 될 수도 있지만 0원이 될 수도 있는. 그래서 이 혜택이 되게 매력적이지만 내가 사실 3천원이나 2천만 돼버려도 이 혜택은 전혀 상관없는 거죠. 그러면 이런 세제 혜택인데 어떤 요건이 있어야 될까? 첫 번째, 투자 시점에 세제 혜택을 받으려면 이런 게 있어요. 결국에는 뭐지 지금? 큰 틀에서 보면 벤처 회사에 투자를 해야 되는 거야. 맞죠? 그러면 투자 시점에 이 회사가 벤처 회사이냐 아니냐가 되게 중요하지 않을까요? 이 혜택, 소득공제를 받으려면 투자 시점에 상식적으로 치면은 벤처 회사여야 될 것 같은데 법상으로는 그렇게 돼 있지가 않고, 야, 너네가 투자한 시점에는 벤처가 아니어도 돼. 다만 투자를 하고 나서 2년 이내 이때 벤처 인증을 받아도 이 혜택은 내가 인정해 줄게 라고 하는 거예요. 이거는 뭐 인정은 이해는 되죠. 아, 뭐 그럴 수 있겠다. 이해는 되죠. 두 번째가 어찌 보면은 더 큰 혜택 아닌가? 맞죠? 그러면 두 번째도 이런 비슷한 혜택이 있어야 될 것 같지 않아? 이런 요건이 있어야 될 것 같지 않아? 충돌이 되는데 이 두 번째 혜택을 받으려면 투자 시점부터 벤처여야 돼. 살짝 충돌이 있죠. 그래서 이렇게 될 거예요. 케이스 1. 내가 벤처 인증을 받았어. 그리고 내가 이때 투자를 했어. 그러면 나는 이미 투자하기 전에 벤처 인증을 받았으니까 소득공제 혜택도 받을 수 있는 거고 양도소득세 면제도 받을 수 있는 거지. 근데 내가 투자했을 때 얘는 벤처 인증은 아니었어. 벤처가 아니었어. 내가 투자하고 나서 그냥 2년 이내에 벤처 인증을 받았다라고 해볼게요. 2년 이내에 이때 벤처 인증을 받았어. 그러면 나는 요 혜택은 받을 수 있는 거죠. 이건 못 받는 거지. 스타트업 대표 입장에서는 어쨌든 나한테 투자하는 사람들이 이런 혜택이 있으면 더 수월하게 투자를 할 수 있겠죠. 안 할 사람도 할 거고 5천만 원 투자할 사람도 1억 투자할 거고. 그러면 벤처기업 대표, 스타트업 대표는 뭘 알고 있어야 될까? 이거를 해놔야 될 것 같아요. 실무상 법은 그래, 야, 너가 투자 시점에 벤처가 아니라도 2년 이내에 벤처 인증 받아도 돼 라고 하는 게 하나 있고, 야, 너는 이거는 무조건 투자 시점에 벤처야 돼 라는 게 하나 있어. 그러면은 공통적인 건 뭐예요? 가장 안전한 건 내가 벤처 인증을 먼저 투자받기 전에 받는 거잖아요. 그러면 사실 이거 둘 다 만족시키는 거잖아요. 그래서 스타트업 대표님들은 이걸 알아요. 아, 투자 돌기 전에 벤처 인증을 받아놔야지만 투자자들이 두 가지 혜택을 모두 받을 수 있겠구나. 투자금이 회사 안으로 들어오는 게 좋아? 아니면은 그냥 주주들끼리 서로 사고 파는 게 좋아? 그렇지, 회사 안으로 들어와요. 그래서 투자금이 유상증자로 들어와야 돼. 유상증자. 요거. 시점에 받을 수 있는 양도소득 면제, 이 혜택을 받기 위해서는 첫 번째 투자금이 유상증자 형태로 회사 안으로 들어와야 돼. 그래야지만 이 벤처기업이 투자금을 받고 직원도 채용하는 거, 개발도 하고 이런 거잖아. 투자자가 아까 취득세처럼 이런 혜택만 그냥 노리고 단타를 칠 수 있는 위험도 있지 않아요? 보유기간 3년 이상 보유해야 돼. 3년 이상 투자.
그래야지만 장기 투자가 이루어질 거 아니야. 만약에 소득공제 이번에 받고 내년에 갑자기 또 팔아버려. 그럼 이런 거를 계속해서 사실 그냥 좀 악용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3년 이상 투자를 해야 돼. 결국엔 이 회사는 벤처여야 돼요. 벤처. 근데 벤처여야 되는데 이 요건 같은 경우는 하나가 더 있어요. 뭐가 있냐면 창업 후 5년 이내 벤처이거나 벤처로 전환, 뭐 인증받은 지 3년 이내인 회사. 그러니까 법의 취지는 어떤 거겠어요? 그냥 신생 업체들한테 이런 돈이 더 많이 갔으면 하는 거겠죠. 그래서 보면은 제일 제가 봤을 때 가장 유의해야 되는 조건은, 아, 내가 투자할 때 벤처이냐 아니냐. 그리고 스타트업 대표인들은 내가 투자 받을 때 우리 회사가 벤처이냐 아니냐 라는 거를 알고 계셔야 되고, 두 번째는 아, 이게 유상증자로 돈이 들어와야 되는구나. 구주매각은 안 되는구나. 그리고 세 번째는 아, 내가 여기 한번 투자를 했고 내가 이런 혜택을 받으려면 3년 이상은 보유해야겠구나 라는 거고, 그리고 요거는 아, 내가 너무 창업한 지 오래된 회사, 막 10년, 15년 이런 회사는 아니고 내가 창업 후 5년 이내 벤처지, 아니면 내가 벤처 인증받고 3년 이내, 즉 신생 스타트업한테 해당되겠구나 라는 이제 감을 잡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